Rains. 너무 눈이 온 모습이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눈이 온 현충탑 눈이 멋있게 내렸네요. 설경을 담아봅니다. 네, 설경. Welcome to my channel. This snow view, snow landscape is so beautiful. 오, 예, 오늘 눈이 와서 멋있는 모습을, 소나무에 눈이 와서 쌓인 모습도 봅니다. 예, 눈이 한 2cm 왔나요? 예, 여기 경기도 광주 현충탑에 올라왔습니다. 예, 소나무에도 눈이 쌓인 모습이 예쁩니다. 설경입니다. 설경. 설경을 카메라에 담아 봅니다. 예, 이제 눈이 뭐 거의 다 왔네요. 눈이 거의 다 오고, 예, 설경, 현충탑에서 설경입니다. Welcome to my live streaming. Today the landscape of snow. Today snow rains.
Whenever the snow rains, I thought the Bibles, if you confess your sin, I will make you snow as snow, white as snow. 예, 흰 눈을 볼 때마다 저는 눈과 같이 희게 한다는 이사야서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발자국이 찍혔네요. Footstep, 발자국 찍혔네. 새로 시작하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 생각해 봅니다. 예, 오늘 설경을 이렇게 현충탑에 올라와서 설경을 담아봅니다. 예, 이제 제가 와, 1만, 와, 1만 구독자 해야죠. 구독자, 구독자, 구독자. 자, 1만 구독자. 와, 1만 구독자. 1만 구독자. <laughs> 1만 구독자. 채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데 많이 부족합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제 남은 시청 시간도 채우고 또 금년 한 해도 열심히 달려가야죠. 방금 묵상한 것처럼 흰 눈이 내리면 하나님께서 이제 새롭게 시작하라는 메시지로 항상 나의 모든 허물을 덮으시고 보혈로 깨끗하게 하고 새롭게 시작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받아들입니다. 1만 구독자를 향하여 달려가겠습니다. 1만 구독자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도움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또 제 채널에 와, 아르테님 오셨네요. 와우. 드림센터에 들렸다가 예, 도서관에 책 반납하고 책을 한 권 빌렸습니다. 빌렸어요. 청소년 이야기 청소년 신학 읽었는 책인데 또 보려고요. 이제 제 채널이 청소년 사역에 좀 더 전문화돼야겠죠. 와, 알비도, 와, 알비도는 김선영이에요. 우리 교회에 나오는 동년학교 학생이고, 또 아르테님은 이름은 같네요. 성은 다르지만 <laughs> 두 분 선녀님께서 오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알비도랑 아르테님이 공교롭게도 이름이 같으시네요. 아, 예, 그래요. 선영아, 그래, 눈길 조심하세요. 고마워. 그래. 요새 학교는 어떻게 계속 다니는지 모르겠다.
예, 서로 인사 나누네요. <laughs> 그래요. 아르떼님도 이름이 우리 알비도랑 이름이 같아요. 예, 그래요. 이제 1만 구독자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이제 달려가야겠죠. 그래요. 이제 해가 4시 반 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또 여러분의 도움을 힘입어 1만 구독자를 가는 거죠. 이제 좋은 컨텐츠를 개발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1만 그 이상. <laughs> 아, 제가 역부족입니다. 아, 역부족이에요. 목이 아팠다고 선영아? 따뜻한 물 마셔야 돼. 따뜻한 물. 요새 날씨도 춥고 그러기 때문에 항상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게 좋아요. 또 오늘 내일이 대한이에요. 절기상으로. 이제 오늘 추워지면 아마 내일과 내일 모레부터는 풀린다고 알고 있거든요. 오, 아르테님도 목이 좀 안 좋으시다고 어제 커뮤니티에 글이 올랐던데, 예, 약 드시고 계시네요. 저는 오늘 PCR 검사 받고 왔어요. 또 드림센터에 왔던 학생 중에 또 확진된 학생이 있어서 저는 직접 밀접 접촉 안 했는데요. 또 제가 다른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안전을 위해서 저야 뭐 아무 증상도 없고 그런데 다른 학생들 안전을 위해서 PCR 검사를 받고 와서 내일 또 결과를 봐야겠죠. 금년에 두 번이군요. 저는 장례식, 장모님 장례식 이후에 그때 PCR 검사 맡았고, 요번에 PCR 검사 맡았는데 그때보다도 줄이 2배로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미크론이 우세종이라고 된 증거라 하더라고요. 그럼 우세종이면 확진자는 많지만 중증 환자는 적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2달 이후면은 이제는 with 코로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전망이 나오기도 했죠. 그러나 이 고비를 넘긴다는 게 쉽지 않죠. 또 확진자가 뭐 많게는 2만까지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제는 중요한 것은요, 확진자 수보다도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면역입니다. 이 면역의 능력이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예, 눈 위에 한번 써봤어요. 1만 구독자. 이제 저 달려가야겠죠. 좀 더 청소년들을 도울 수 있는 컨텐츠, 그리고 콜라보를 해야겠죠. 청소년들과 함께. 방금도 이제 한 학생을 만나서 제가 콜링을 했어요. 예수님의 내가 너에게 전한 게 예수 햄버거만 준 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이야기하지 않았느냐. 이제 그 제자의 길을 원하면 따르라. <laughs> 이렇게 콜링을 했습니다. 콜링. 그렇습니다. 여기 현충탑에 올라오면요, 경기도 광주 시내가 훤히 내려다 보여요. 그래서 제가 드림센터가 없을 때는 여기에 올라와서 두 손 들고 사방을 바라보며 기도했죠. 저 보이는 저 주상복합, 여기 현충탑, 여기 도서관 옆에 현충탑이에요. 여기 성윤이하고는 자주 여기 왔는데 여기 올라오면 광주 시내가 다 보여요. 저기 이제 주상복합 리첸시아 또 있고, 여기 현충탑에 이제 6.25 때 또 일제 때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여기 희생, 여기 좀 눈에 가려서 안 보이네요 지금. 현충탑, 현충탑 볼게요. 봐요. 와, 건립 취지문 눈이 가려서 안 보니. 예, 6.25와 또 독립을 위해서 일제 때 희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리기 위해서 세운 현충탑인데, 또 현충탑 저 뒤에는요 경기 광주 소속되어 있는 면 표지소 여기 있어요. 그래서 저것을 바라보고 또 기도합니다. 오늘 눈 오는 날에 설경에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좀 더 설경을 담아야겠어요. 예, 설경을 담아봅니다. 이제 1만 구독자를 갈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